위치한 포도원 교회에서 주최하는 평신도 가정교회 세미나를 이왕열 집사, 집사님과 참석하고 와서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말주변도 없고 또 여러모로 부족한 저이지만 은혜 가운데 오늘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에 목사님의 권유로 권유가 있었지만 이를 핑계삼아 생각해 볼 것도 없이 못 간다 했었습니다. 우리 한 목사님은 올해 또 권유하시는데 이번엔 아, 우리 한 목사님은 포기가 없으시니까 올해 또 권유하시는데 이번에는 무조건 순종해야지 하는 마음이 들어서 알았어요라고 대답했어요. 정윤희 집사님의 간증에 은혜와 도전의식이 생겼고 또 왕은주 집사님에게 물으니까 너무 좋아요 집사님. 다녀오시면 큰 은혜가 될 거예요. 우리 목자 목녀들 다 경험하고 오셨어요 하는 말에 힘을 입었지만 일을 해야지 어딜 가느냐는 언니의 반대보다 예민해서 그곳에 가서 이틀 밤을 낯선 집에서 보내야 하는 것을 생각하니 부담이 되었어요. 그러나 작정한 이상 그날이 오면은 은혜를 충만히 받고 돌아오리라 생각하고 기다리던 중에 올 것이 왔고 기대와 긴장으로 등록을 마친 후에 준비된 banquet room에서 참석자 자기소개와 교회 소개를 했는데 스물여덟 분 거의 다 먼 곳에서 오셨습니다. 마우이, 캐나다, 샌프란시스코, 또 심지어는 한국서부터 이 세미나만을 위해 오신 젊은 부부가 있어가지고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지만 어떤 분들은 현재 목자 목녀로 또 어떤 분들은 예비 목자로 세워지길 원하면서 모이신 분들 모두가 다 믿음의 동역자들 같아서 정이 가고 또 다들 인상들이 좋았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강의 후에 이십 분씩 휴식이 주-, 주어지고 섬겨주시는 음식과 간식이 맛있고 다양하고 비주얼까지 훌륭해서 제 옆에 앉아 계셨던 성도님이 음식을 사진 찍어 지인에게 보냈더니 바로 온 회답이 너 교회 간 거 아니었니? 였, 였어요. 목장이 서른여덟 개인가 하니 복도에 붙여져 있는 각 목장 사진과 많은 청소년들의 사진들이 너무 인상적이었고 셀 수도 없는 그 주보함을 역시 인상적이라 사진으로 그 감동을 대신했습니다. 저녁이 되어 저를 섬겨주실 목녀분과 목원분이 오셨고 이틀 밤을 목원집에서 보냈는데 예민한 저를 위해서 여섯 살짜리 예쁜 공주방이 예비돼 있었고 그렇지만 아무래도 낯설어가지고 잠이 잘 오지 않으니 주야로, 어, 밀렸던 성경을 많이 또 편안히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그 또한 감사였습니다.
다음 날은 목사님 강의와 더불어 네 분의 목자 간증이 있었는데 섬, 섬김이 너무나 힘들었었다고 울면서 간증하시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지만 영혼 구원의 어, 감격은 너무나 큰 은혜고 하나같이들 그렇게 말씀하셔서 마음속으로 저런 사랑과 희생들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가 생기는구나 하고 싶은 어, 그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목장 방문이 있었는데 목자분의 피아노에 맞춰 찬양을 하고 목원분이 시작 기도를 하고 식사 후에 목녀분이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고 또 목자분의 중보 기도로 목장 예배를 마쳤는데 서로가 가족처럼 삶의 얘기를 들어주고 진지하게 서로의 브이아이피를 두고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요즘 나 자신의 음, 신앙생활은 어떤가, 나의 브이아이피는 누구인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녀를 통해서 인상 깊이 들은 말은 삶 공부에 대한 중요성이에요. 그곳 교회는 오 년이 되면은 삶 공부를 무조건 재수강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일부 주일 예배를 그곳에서 드렸는데 헌신 시간이 되니까 너무나 많은 분들이 다 앞으로 나가는 바람에 저는 이 부 예배를 본 교회에서 드려야 하니까 목사님에게 제대로 감사 인사도 못 드리고 떠나야 했습니다. 그곳에, 그곳에서 보낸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은혜가 됐던지 삼십 분이면 오는 거리인데 정말 먼 곳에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다녀온 그런 기분이었어요. 평생에 기억될 좋은 세미나였다고 생각되었으며 오랜 시간 강의함에도 불구하시고 전혀 지치심 없이 열정으로 가르쳐 주시고 섬겨주신 정 목사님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며 돌아왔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게 되고 또 성경을 읽고 싶은 마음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저의 믿음을 재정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여러 성도님들도 기회가 오실 때 거부치 마시고 꼭 참석하기를 어, 적극 추천합니다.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 표현할 수가 없다는 찬양처럼 내가 나되게 하신 고마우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며 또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녀로 살기를 간구하며 어, 모든 감사합니다.